최근에 주택가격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국면에 들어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관망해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최근에 제 주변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지금 주택의 매물들이 많이 쌓여가고 그리고 거래가 잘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 정도 시점이 좀 됐을 때 추후에 관망을 한 후, 어, 주택 매물에 대한 가격 조정이 더 폭락했을 때 또는 더 떨어졌을 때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저한테도 물어보세요. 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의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국면에서는 이제 지속해서 굉장히 많이 올랐던 이 부동산 가격들, 뭐 최근 삼 년 동안 폭등의 수준까지 많이 올라서 많은 분들이 자괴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도 많았는데, 이제 조금씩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매물이 양도세 완화로 인해 가지고 쌓이는 그런 현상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지역들의 부동산들, 그리고 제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들의 가격들, 이런 것들, 그리고 주변 분들, 제가 어, 알고 있는 지인분들의 부동산 가격들을 제가 모니터링을 해보면 예전보다 확실히 매물의 개수가 좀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 가격이 좀 많이 조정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양도세, 절세에 대한 부분의 매물들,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무주택자분들 또는 주택을 구매하려고 하는 매수 대기자들은 충분히 있는 것으로 보여지지만, 어, 이런 매물들을 통해 가지고 빠르게 내 집 마련을 하거나 부동산을 사기에는 아직까지도 가격이 너무나 많이 올랐던 그 예전 시점으로 돌아가야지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일정 시점까지는 관망세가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제가 많은 분들한테 내 집 마련의 시기를 빨리 당기는 게 좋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가격의 관망세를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이런 국면에서 무조건 내 집 마련하세요, 무조건 지금 당장, 어, 주택을 구입하세요 라는 얘기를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앞으로 가격이 정말 폭락을 하고 반토막이 날 수도 있어요. 그 앞일은 아무도 모르지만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내가 예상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부동산 가격 역시도 제가 이십 년 동안 부동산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예측한 대로 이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이 전 정권에서 부동산의 가격을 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그런 부동산 대책들을 내놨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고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부동산을 팔기도 하고 사지도 않았지만 반대로 부동산의 가격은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 그냥 오른 것이 아니라 제가 이십 년 동안 부동산을 경험하면서도 이렇게 큰 폭등을 한 적이 있었나 할 정도로 정말 많이 주택의 가격이 올랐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저 예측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예측 못했을 거예요. 다만 정부의 흐름, 정책 또는 사람의 심리, 이런 변화 속에서 부동산의 가격이 큰 폭등을 맞이하게 되는 시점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지금 보는 부동산의 시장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망하면서 주변에 있는 분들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최근에도 제가 알고 계신 분과 통화를 했는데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질 것 같다. 뭐 그런 이유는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도 많은 영상을 통해서 부동산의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개연성하고 그리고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나눠 가지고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부동산이 이제 추후에 떨어질 것 같으니까는 지금 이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팔 년 뭐, 어, 십 년 뒤 이 이후에 부동산 가격이 자산의 가치가 뭐 화폐 가치가 하락해가지고 인플레이션 대비해서 오른다, 이런 뻔한 얘기를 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많은 영상들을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공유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제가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부동산을 관망하고 있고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바램들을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 역시도 부동산의 가격이 좀 조정을 받는 게 맞다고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은 이 부동산의 가격이, 어, 조정을 받을 것이냐, 그리고 지금 현재 대출의 규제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주택을 내 집 마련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지만 실제로 매수 대기자들은 굉장히 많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최근에 부동산의 가격들이 많이 오르는 것들을 봤고 너무나 많은 부동산 대책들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부동산에 관심을 갖게끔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들조차도 이제는 부동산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주택가격이 너무나 많이 오르고 벼락거지라고 하는 신조어가 생기고 많은 분들이 상실감, 자괴감들을 많이, 어, 가졌던 시기들이 지나면서 폭등을 했는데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뭐 이억씩 떨어진다, 삼억씩 떨어진다, 지티엑스 노선으로 인해서 크게 폭등했던 그런 부동산의 지역들, 가격들은 일부 조정을 받고 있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티엑스라고 하는 개발 호재가 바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사용 가치를 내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추후에 시간이 흐르면서 그러한 미래 가치적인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당장 그런 것들이 선반영된 가격이기 때문에 그런 가격들은 어, 선반영이 반영이 아닌 추후에 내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가치가 나타났을 때 가격 상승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개발의 호재 발표, 그리고 착공, 그리고 개발이 완료됐을 때 이렇게 삼 단계에 걸쳐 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런 과도하게 올랐던 가격들이 조정이라고 뭐 얘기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기존의 원래 가격으로 좀 돌아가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제 실제로 이러한 가격들이 더욱더 조정을 받고 어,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폭락할 것이다. 반토막 날 것이다. 이런 막연한 기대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시장 상황 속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금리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어, 과도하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빅 스텝, 그러니까는 금리 인상을 과도하게 빠르게 추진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올해 안에 더욱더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이러한 어, 내용들을 어, 계속해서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금리도 물론 올랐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오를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누구나가 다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예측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금리 인상을 통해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부동산 가격이 조정된다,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십 년 동안의 데이터를 보면은 이 금리 인상에 따라 가지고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금리 인상이 내가 주택을 마련하거나 내 집을 사거나 아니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하락 요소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재 요소이긴 하지만 금리 인상만이 부동산의 가격을 하락으로 어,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런 부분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행동하는 대로 똑같이 행동했을 때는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느냐. 예전 같은 경우와 틀리게 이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관망하려고 하는 수요자들이 많아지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물론 이렇게 관망을 하고 주택의 가격이 좀 더 떨어졌을 때 내 집 마련을 하게 된다면 정말 베스트 전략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받다가 또 오를 수 있는 개연성, 지금 현재 여러분들 물가를 한번 보십시오. 물가를 보면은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올라가고 있어요. 기름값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먹는 과일, 음식, 어, 식사값 이런 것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높게 형성이 되면서 물가의 인-, 그 상승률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거든요. 앞으로 공급하는 그런 주택의 가격들, 이런 가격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높은 가격에 주택 공급이 이루어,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부분들을 한 번쯤 생각하실 필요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관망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다른 사람들과 틀리게 내가 행동할 수 있는 거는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자본의 여력이 되시는데도 불구하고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많은 이런 언론 매체에서 지금은 이제 매물들이 많이 쏟아진다, 가격들이 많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난 과거를 봤을 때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 매물들이 많고 내가 그런 물량들을 선택할 수 있는 시기가 있었을 때, 그리고 그 시기에서 플러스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완화책들이 나왔을 때가 항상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번쯤 그냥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시간이 지나가지고 관망을 하면서 주택의 가격이 더 떨어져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이 됐을 때 주택을 살 수만 있다면 정말 너무나 좋을 것 같지만은 누구나가 그렇게 다 예측 가능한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주변을 보시면은 주변의 부동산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주식을 통해서 어, 돈을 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다 하지 않는 행동들을 했을 때 어, 그런 큰 부를 만들었었고 성공을 이루었던 그런 결과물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하나만 생각하실 거는 뭐냐면 내가 지금 남들과 똑같이 가고 있는지 아니면 틀리게 갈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하락장의 기사들, 그리고 어, 심리적인 요소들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어, 언론 매체의 영상뿐만이 아니라 이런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기사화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그리고 실제로 가격이 조정을 받고 양도세에 대한 매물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지날수록 만약에 이런 매물들이 정체 현상 그리고 거래가 되지 않는다면 세금적인 측면에서 이런 부동산을 팔려고 하는 그런 소유자 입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일 년 동안 한시적인 그런 매물을 그 양도세 완화에 대한 그 시기를 잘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절세의 매물들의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거래가 잘 되지 않고 거래 절벽 또는 이런 물량들이 많이 나오는 이런 시점에는 가격 조정이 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주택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 뭐 여러분들께서 이, 삼 년 전만 생각을 하더라도 주택의 가격이 큰 폭으로 계속해서 올랐을 때는 너도 나도 주택을 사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만약에 십억짜리 주택이 나왔는데 그 십억짜리 주택을 내가 사기 위해서 어, 십일억을 만약에 주고라도 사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소유자 입장, 매도자 입장, 이 물건을 팔려고 하는 사람이 십억에 내놨는데도 이 물건보다 더 비싼 가격을 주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는 가격을 점차 호가를 높여가면서 팔지 않는 그런 현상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겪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십억의 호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높은 호가들이 올라가는 현상이 됐고, 십억의 아파트가 만약에 호가를 십삼억에 올렸는데 어쩌다가 진짜 필요한 실거주를 하기 위한 분이 십삼억에 이 아파트를 샀다면 이 호가가 실제 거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거래 가격이 형성이 돼서 또 십삼억부터 다시 시세가 형성이 되는 그런 시장들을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안 되는 정체된 이런 상황, 그리고 만약에 가격을 낮춰서 일, 이억씩 나와 있는 매물이 있다면 그 매물을 낮춰가지고 가격을 더 살려고 하는 매수자 입장에서는 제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자 입장에서는 매도 우위 시장과 매수 우위 시장 중에 지금 형성되는 시장은 매수 우위 시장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언제까지 될 것이냐, 양도세 유예가 되는 일 년 동안 될 것이냐, 아니면 더 길게 될 것이냐, 그거는 누구도 모르지만은 이런 시점에서 내가 원하는 가격, 그럼 물론 많이 오르는 가격이 조정을 받고 떨어졌기 때문에 과거와 이제 비교를 해본다면 원래 상태대로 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올라서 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정이 되고 떨어진 게 맞죠. 그리고 이 가격에서 만약에 매수자가 주택을 구매하려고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께서 만약에 이런 가격들을 조절해서 더욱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어, 스탠스를 취할 수 있다면 이런 시장 상황을 잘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행동적인 부분들도 있으니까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런 시장이 만약에 상승장으로 또다시 연계되게 된다면 이 상승으로 가면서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아, 그때 매물이 많이 나왔을 때, 이억 쌌을 때, 그때라도 내가 내 집 마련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후회를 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부동산의 시장과 가격은 계속 변동을 합니다. 생물처럼 흘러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과 같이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오는 이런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하냐면 심리적인 측면에서 지금 이제 꼭지에 물린 거 아니야? 그리고 어, 예전에 이억 삼억 더 비쌌을 때 사신 분들은 아마 그런 생각 지금 하실 거예요. 내가 영끌 해가지고 무리해서 내가 내 집 마련했는데 주택의 가격이 이억씩 삼억씩 막 떨어진다는 이런 기사를 봤을 때는 굉장히 심적으로 위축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많은 영상을 통해서 실거주 측면의 한 채를 가지고 있다면 이 지금 현재는 조금 조정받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내가 매도를 하는 시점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나서 이 주택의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국면을 맞이하게 되면 그때 팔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이렇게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부동산의 가격을 부동산을 유지하지 않고 이제 팔려고 하는 생각들도 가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주택을 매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매도 시점을 정할 수 있으니까 심적으로 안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청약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제가 청약 통장을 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가지고 있어야지 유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 경기가 더 어려워지게 된다면 이렇게 과도하게 오르는 분양 가격을 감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두려워서 청약을 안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일 순위가 아닌 이 순위까지도 청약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하거나 주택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또 맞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주택의 가격이 더 조정이 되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 청약을 통해서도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주택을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잘 이렇게 가격이 조정을 받고 매물이 쌓이는 이런 어, 실제의 현장 상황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하염없이 떨어지는 게 아니죠. 그리고 오른다고 해가지고 또 하염없이 오르는 것도 아니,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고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의 목소리들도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결론을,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본다면, 주택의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조정을 받고 매물이 많이 쌓일 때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해가지고 매수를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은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가격을 좀 더 조정을 해가지고 그런 가격으로 원하는 가격을 만들 수 있는 지역의 부동산들, 그리고 내가 눈여겨봤던 부동산들 중에 내가 원하는 프로테이지만큼 떨어졌다면 그 가격보다 더 가격을 좀 낮춰가지고 여러분의 집으로 내 집 마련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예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내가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내가 살 수 있는 가격이 얼마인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판단하고 평가해 놨어야지, 이렇게 떨어지거나 조정받는 가격을 봤을 때 어느 정도 선이 됐을 때 내가 어, 주택을 매수하겠다 하는 확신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런 기준점이 없으면은 주택의 가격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하염없이 떨어질 거라고 하는 기대, 착각 속에서 계속해서 기다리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은 어느 순간이 됐을 때는 또다시 이 주택의 가격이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는 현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후회를 한다고 해도 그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관망을 하고 떨어지는 주택의 가격을 보면서 더욱더 무조건 기다려야겠다, 오 년 기다려야겠다, 또 장기적으로 주택이 떨어질 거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내가 시점 타이밍을 잡아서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봤던 지역들의 가격이 조정을 좀 받았다면 그 가격보다 더 어, 가격을 낮춰가지고 거래가 할 수 있는지, 그런 매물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직주근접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그런 주택들을 저렴하게 내가 사는 것은 어떤지에 대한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예전에 지나온 그 부동산의 가격들이 다 저점이었더라. 그리고 그때 가장 쌌었더라. 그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조정받는 부동산의 시장들을 좀 보시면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대출의 규제 완화가 만약에 이루어지게 된다면 거래 활성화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런 어, 대출의 완화로 인해 가지고 거래 활성화가 될 수는 있겠지만은 가격이 또 다시 오를 수 있는 개연성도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런 대출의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시기를 좀 두고 어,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대출의 규제가 완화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시장이 형성된다면 그들이 또 경쟁을 하면서 주택가격이 오를 수가 있거든요. 지금과 같이 대출의 규제가 조금 압박을 받고 있을 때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조금 조정받는 이런 지역들을 꼭 사지 않더라도 관심 있게 보시고 가격을 얼마나 더 조정할 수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부동산의 시장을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어, 이 시각이 좀 더 넓어질 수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스스로 정답을 좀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현재 거래가 잘 되지 않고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그런 내용들을 공유해 봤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